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주일 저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Blessing Summit을 전도 축제를 앞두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보자. 특별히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태신자 작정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또 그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원해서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이 사랑방 모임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도 다 한때 하나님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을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은 모두가 걸어야 되는 과정인데 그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잃어버린 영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 은혜가 내게 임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전에도 이분의 얘기를 했지만 저는 그 20세기 영국에서 그때 이제 세계적인 기독교 변론가 C.S. 루이스라는 그분, 문학가이죠. C.S. 루이스가 자신이 30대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는데 그 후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을 때 자신의 회고록에 그렇게 기록을 하더라고요. 나는 사슴, 당신은 하나님, 당신은 사냥꾼. 나는 당신이 버겁고 두려워서 도망쳤지만 당신은 나를 끝내 추적하여 당신의 사랑의 화살을 쏘아 마침내 나를 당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참 아름다운 표현이죠. 나는 하나님이 부담스럽고 또 원치도 않아서, 아니 어쩌면 두려워서 도망쳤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추적하셔서 당신의 사랑의 활을 쏘아 나를 강권적인 사랑, 강권적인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표현이죠. 여러분, 우리가 다 그렇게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나를 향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곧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여러분 모두는 정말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들, 하나님 관심 중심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오늘 사랑방 모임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도입 질문으로는 이렇게 제가 질문을 적어보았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기까지 가장 큰 역할을 했던 한 분을 떠올려 본 후 돌아가면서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을 통해 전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통해서만 이것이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와 마음을 가지고 소통하시려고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제 믿는 자들이 먼저 주님의 가슴과 손과 발과 입이 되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안 믿는 자가 예수님을 믿기까지는 먼저 믿은 자가 이제 그를 찾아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던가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삶에도 그런 분들이 꼭 있었을 겁니다. 누가 그런 분이었는가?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보고 그분 때문에 내가 오늘날 이렇게 예수 믿는 자가 되었구나 생각하면서 그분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그분을 통하여 강권적인 사랑으로 나를 찾아오게 하시어서 예수 믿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도입 질문을 한 후에 두 번째 질문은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던 설교의 내용을 잠시 생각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2번을 읽겠습니다. 주일 설교를 통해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마음은 첫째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누가복음 15장에서 볼 수 있었죠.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린 목자가 다른 모든 아홉 마리를 놔두고 찾아가는 안타까운 마음. 드라크마 코인을 잃은 한 여인이 그 드라크마를 찾으려고 그렇게 안타깝게 온 집을 찾아다녔던 그 모습. 그리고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며 안타깝게 기다렸던 아버지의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안타까운 마음은 그 영혼을 향한, 그 잃어버린 것을 향한 소중함이 있기 때문이죠. 잃어버린 것에 대한 소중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그렇게 소중히 보시고 안타까워하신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긴급한 마음이죠. 언젠가 돌아오겠지, 아들 녀석. 이 곁길로 간 양, 언젠가 돌아오면 다행이고 아니면 할 수 없고, 드라크마 코인 오늘 못 찾으면 언젠간 나오겠죠. 여러분, 그런 마음을 전혀 안 보이셨어요. 하나님은 긴급한 마음으로 찾아 나셨습니다.
나섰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러한 비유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아버지께 간구하라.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여러분, 추수할 일꾼들은 먼저 믿게 된 바로 여러분들과 제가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긴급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축제하려는 마음이죠. 네, 그 한 양을 찾았을 때, 드라크마 코인을 찾았을 때, 그리고 아들이 돌아왔을 때 너무나 주체할 수 없는 마음으로 기뻐하며 축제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축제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에 저 이제 둘째 손녀딸 태어나는 곳을 가봤는데, 그 녀석이 태어났을 때 부모는 물론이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그 엄마 쪽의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아빠 쪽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와서, 그리고 그 조카들도, 조카 어떻게 되나, 그렇죠, 삼촌 이모들도 다 와서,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아이들한테는 이제 삼촌이고 그렇잖아요. 이모, 삼촌, 또 아빠 쪽에서도 다 와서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이 녀석이 태어났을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과연 알까? 나중에 과연 인지할까? 그래요. 우리는 사실 인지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천국에서는 우리 상상을 뛰어넘는 파티가, 축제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 긴급한 마음, 축제하려는 마음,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이 세 가지 마음을 기억하면서 이중 지금 나에게 가장 결핍된 마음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자신을 돌아보며 나눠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이번에 태신자, 전도 대상자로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누구십니까? 사랑방 모임을 통해 먼저 태신자들을 작정해 보시고 그들을 위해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다음 주일날 태신자 작정하는 시간을 있겠지만 여러분, 사랑방으로 모여서 먼저 한번 작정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나서 주일날 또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방에서 같이 작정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그들이 나중에 이제 교회를 방문하고 교회에 나오게 되었을 때, 등록하게 되었을 때 사랑방으로 곧바로 연결이 되어야 그들이 뿌리를 내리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방이 먼저 이번에 태신자들을 같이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사랑방 모임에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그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